안녕하세요 여러분, 유기화학 강사 안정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삼 장 짝 불포화계와 고리 협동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짝 불포화계라는 거는 conjugation 화합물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런 화합물들이 고리 협동 반응을 잘 하기 때문에 이런 화합물들에 의한 고리 협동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고리 협동 반응이 어떤 반응인지에 대해서 개, 개요를 일단 설명한 후에 종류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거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고리 협동 반응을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궤도 함수인 분자궤도 함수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고리 협동 반응의 종류 중에 하나인 전자 고리화 반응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리 협동 반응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그런 작용기들의 화학과 약간 다른 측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별도로 빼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실 이중결합이 단일결합과 함께 conjugation 되어 있는 화합물이니까 어, 알켄 챕터에서 배웠어야 하는데 조금 이제 어, 분자궤도 함수를 이해하는 부분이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인지 대부분의 유기화학 책에서 별도의 챕터로 나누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리 협동 반응이라는 그 반응은 어떤 특성을 가지냐면, 일단 첫 번째로 어떤 반응이 일어날 때 고리 형태의 전이 상태를 가지는 반응을 바로 고리 협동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반응이 단일 단계로 진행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중간체가 존재하지 않고요. 존재하지 않고 단일 반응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A에서 B로 갈 때 반응이 고리형 전이 상태를 가지면서 진행이 되고 어떤 중간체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어, 중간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반응 중간체가 형성이 될 때 어떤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 그리고 transition state, 전이 상태가 만들어질 때도 델타 플러스나 델타 마이너스가 형성이 된다면 반응 용매의 극성이, 극성이 커서 이 양이온, 음이온을 안정화시켜 줄 수 있다거나 또는 극성이 작아서 안정화시켜 주지 못한다거나 그런 것이 반응 속도에 영향을 많이 미칠 텐데, 이 반응은 전혀 그런 측면이 없기 때문에 반응 용매의 극성이 크건 작건 반응 속도에 영향이 거의 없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객관식 문항에 이 문장이 나온 적이 있어서 제가 넣은 건데, 반응 용매의 극성과 반응 속도에 상관이 없다. 이런 것은 주로 단일 단계로, 그리고 반응 중간체나 전이 상태의 전하 분리가 적은 경우에 다음과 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transition state나 중간체의 전하 분리가 적음. 그리고 여기에 추가를 하자면 다섯 번째는 열 또는 빛 조건에서 모두 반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조금 dilution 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주로 분자 내 반응에, 반응에서 고리 협동 반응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분자 내 반응. 이기 때문에 주로 희석을 많이 시켜서 분자 내 반응이 더 이렇게 선호돼서 일어날 수 있게 하면은 반응이 잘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고리 협동 반응이 뭐 이러이렇다고 하는데 도대체 뭔지 잘 감이 안 잡히실 테니까 하나씩 보면서 반응, 이 고리 협동 반응이 뭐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것을 보면서 이 단일 단계다, 고리 전이 상태다, 뭐 이런 것을 조금 끼워 맞추면서 얘기를 듣다 보면은 아, 이게 바로 고리 협동 반응이구나, 이런 것을 좀 잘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이 고리 협동 반응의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적을게요. 고리 협동 반응. 딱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 중에 한 가지는 이미 우리가 앞에서 배웠고요. 첫 번째가 바로 전자 고리화 반응입니다. 전자 고리화 반응은 주로 이렇게 이중결합, 단일결합, 이중결합, 단일결합 이렇게 conjugation 되어 있고 탄소가 여섯 개로 구성된 화합물에서 잘 일어나게 되어 해서 이 화합물은 가열하거나 열 조건 또는 빛 조건에서 반응을 하게 되고, 이때 이중결합이 바로 옆자리 탄소로 이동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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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생성물을 그려보면은 일단 이동한 위치에서 어, 새롭게 생긴 결합이 여기, 그리고 이중결합, 이중결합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중결합이었던 것이 끊어지면서 새로운 결합을 만들거나 또는 옆으로 전달되면서 다음과 같은 고리 생성물을 얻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전자가 이동해서 고리를 만들게 된 반응이니까 반응의 명칭이 전자 고리화 반응이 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conjugation 되어 있는 시스템에서 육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다면 항상 가열 또는 빛 조건에서 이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고리 형태의 전이 상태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전이 상태의 형태는 어떤 델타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없는 상태죠. 전자의 분극이 뭐 거의 일어나지 않고 굉장히 스무스하게 반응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열이나 가열 조건, 그러니까 열의 가열 조건이나 빛 조건에서 전자고리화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반응들은 어, 나중에 이 반응 디테일로 들어가서 생성물 찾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세 가지가 뭔지 어떻게 다른지 그것도 비교를 해서 알아두면 좋은데, 전자고리화 반응은 처음에 출발 물질에서 파이 결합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생성물질을 관찰해 보면 파이 결합이 두 개만 남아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파이와 그리고 시그마 결합이 새롭게 형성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파이 결합 중에 하나가 시그마 결합이 되었다는 중요한 단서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걸 서술형으로 물어볼 때가 있어요. 전자고리화 반응에서 뭐 세 개의 파이 결합이 존재했는데 생성물에서는 그중 하나가 시그마 결합이 되었다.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 측면에서도 알아두시고, 이것이 바로 전자고리화 반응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하나씩 살펴볼 거고 이번 시간에 전자고리화 반응 얘기할 거고요.